사랑이 넘치는 새벽 묵상 12월 16일 하나님의 은혜 룻기 4장 13절에서 17절 말씀. 이에 보아스가 룻을 맞이하여 아내로 삼고 그에게 들어갔더니 여호와께서 그에게 임신하게 하심으로 그가 아들을 낳은지라. 여인들이 나오미에게 이르되 찬송할지로다. 여호와께서 오늘 네게 기업 물을 자가 없게 하지 아니하셨도다. 이 아이의 이름이 이스라엘 중에 유명하게 되기를 원하노라. 이는 네 생명의 회복자이며 네 노년의 봉양자라. 곧 너를 사랑하며 일곱 아들보다 귀한 네 며느리가 낳은 자로다 하니라. 나오미가 아기를 받아 품에 품고 그의 양육자가 되니 그의 이웃 여인들이 그에게 이름을 지어주되 나오미에게 아들이 태어났다 하여 그의 이름을 오벳이라 하였는데 그는 다윗의 아버지인 이새의 아버지였더라. 아멘. 룻기는 네 장으로 구성된 짧은 책이지만 복음의 핵심과 하나님의 구원 경영을 분명하고 자세하게 말씀해 줍니다. 룻기서의 핵심은 바로 기업 물을 자로부터 주어지는 은혜입니다. 이 은혜를 구체적으로 세 가지로 구분할 수 있습니다. 첫째는 반전의 은혜입니다. 룻기는 장례식으로 시작하여 혼인잔치의 기쁨으로 이어집니다. 그리고 새로운 생명이 태어납니다. 단절되고 끝났을 것으로 생각했던 곳에서 일어난 반전의 역사입니다. 나오미와 룻이 어떻게 이런 반전의 은혜를 누릴 수 있었습니까? 절망의 자리, 죽음의 자리까지 찾아오신 하나님을 바라보았기 때문입니다. 우리도 이러한 믿음을 주신 하나님께 소망을 두어야 합니다. 둘째는 사명 회복의 은혜입니다. 하나님께서 룻의 인생을 반전시켜서 놀라운 은혜의 자리를 허락하십니다. 나오미는 며느리 룻이 낳은 아이로 인해 기쁨과 은혜를 만끽합니다. 거기에서 그치지 않고 그 아이의 믿음의 양육자가 되었습니다. 우리는 죽음의 자리에서 생명의 자리로 반전의 은혜를 입었습니다. 그러므로 우리는 그 은혜를 나누는 사명자로 살아야 합니다. 셋째는 택하심의 은혜입니다. 룻기는 하나님이 택하신 한 사람에 대한 기록입니다. 룻과 나오미에게 주어진 반전의 은혜의 배후에는 하나님이 계셨습니다. 룻기에는 엘리멜렉, 룻, 나오미 등이 등장하지만 진짜 주인공은 하나님입니다.
우리는 엘리멜렉의 실패를 반전의 은혜로 회복시키신 하나님, 나오미와 룻을 절망의 구렁텅이에서 건져내고 그들을 통해 끝내 다윗의 계보를 잇게 하시는 하나님을 볼 수 있어야 합니다. 이런 관점으로 룻기를 보면 한 사람의 회복에 집중하시는 하나님의 성품을 발견할 수 있습니다. 지금도 하나님은 한 사람을 위해 여전히 일하십니다. 우리도 이러한 은혜를 주시는 하나님께 소망을 두어야 합니다. 하나님은 지금도 나를 위해 여전히 일하고 계십니다. 우리의 삶이 하나님이 준비하신 놀라운 은혜들을 온전히 누리는 삶이 되기를 축복합니다. 또한 그 은혜를 흘려보낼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복합니다. 우리 삶에서 하나님은 어떻게 일하고 계십니까? 오늘의 기도. 은혜로우신 하나님, 어두움에 있는 우리에게 빛을 비춰주셔서 감사합니다. 우리에게 베풀어 주신 놀라운 은혜들을 풍성히 누리며 믿음으로 살게 하옵소서. 또한 그 은혜를 넉넉히 흘려보내는 삶이 되게 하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